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샬롬. 9월 7일 선한 방법. 2차 세계대전 직전 네덜란드의 역사학자 요한 하위징아는 우리는 뭔가 홀린 세계에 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독일 나치는 자신들이 국가와 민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고취한다고 주장했지만 나라 사랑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애국주의가 사악하고 파괴적으로 변하여 오히려 국가의 명예가 추락하는 치욕스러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절대적으로 변하면 인종주의가 되고 평등을 사랑하는 마음이 지상 과제가 되면 누구든 특권을 누렸던 사람들을 증오하고 결국 폭력으로 편을 갈라놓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깃든 열망이 죄악의 결과를 가져오지 않도록 열망을 우상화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하나님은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동생이 이삭의 언약 축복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에서를 더 사랑하는 길로 갔고 리브가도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지만 야곱을 편애했기에 속임수와 불의를 행했습니다.
결국 리브가의 방법은 이후에 집안의 불화와 갈등을 초래했습니다. 사람이 맹목적인 사랑에 빠지면 모든 약속을 깨뜨리고 무분별한 행동도 합리화하며 당연한 의무조차 무시해버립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의미와 희망, 행복을 사람들에게서 얻으려 하다가 결국 실패하고 상대에게 깊은 상처만 남깁니다. 이삭의 편애를 받고 자란 에서는 오만한 응석바지에 고집세고 충동적인 사람이 되었고, 리브가의 편애를 받고 자란 야곱은 냉소적이고 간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 우상화되면 부모의 인식과 삶이 비상식적으로 바뀝니다. 그 자녀들은 부모의 기대에 짓눌려 더 망가지고 맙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거짓된 확신 때문에 야곱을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야곱은 가족을 떠나 황폐한 삶을 살면서 유산도 얻지 못했습니다. 파스칼의 팡세에서 자신의 비참함을 알지 못하고 신을 아는 것은 오만을 낳는다. 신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것은 절망을 낳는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은 반드시 선한 방법으로 성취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아픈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행복을 다른 데서 얻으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이 잘못된 방법으로 나타나지 않게 인도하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선한 방법으로 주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